너무 좋은 질문이에요. 우리 지프는 되게 많은 종류의 문제가 많지만 지프의 우리 랭글러, 체로키 이슈들은 옛날 2017년서부터 꾸준히 지금까지 오는 이슈에서는 먼저는 powertrain 이슈가 되게 많습니다. 그러면 powertrain에 연결된 이슈들은 어떻게 반복해서 나옵니까? 제일 간단하게는 obviously engine issues. Engine 아니면 transmission. 엔진하고 transmission 이슈에는 there's always a loss of power. 그게 무슨 말이냐? 차가 시동이 안 걸린다. 아니면은 시동은 잘 걸리는데 차가 가다가 갑자기 멈춘다. 아니면은 가다가는 멈추지는 않는데 엔진 라이트가 들어온다. 아니면 트랜스미션 쪽으로 갈 때는 가기는 가는데 왜 차가 떨릴까? 가기는 가는데 freeway에 들어갈 때 딱 집중해서 40마일로 70마일까지 가는 게 힘든 느낌이 온다. 아니면은 parking을 했는데 parking에서 reverse를 할 때 jerking, jolting, 차가 쿨렁쿨렁 하는 느낌이 있는다. 이런 이슈들이 있으면은 safety related 된 이슈라고 해가지고 대개 보상이 따라서 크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Anytime 차값 플러스 차값의 한 개, 차값의 두 개, 그러니까 차값이 3만 불이었다, 아니면 차값이 4만 불이었다. 그런데 나는 받은 돈이 8만 불이었다, 10만 불이었다, 12만 불이었다. 그러면은 꼭 civil penalties가 포함이 되는 케이스입니다. Civil penalty는 대대로 요즘에 되게 이제 많이 나오는 civil penalty가 나오는 차들은 Volkswagen, Tiguan, Taos, 아니면 우리가 얘기한 FCA, Jeep, 아니면 GM, Ford 이런 이슈들 powertrain하고 아니면은 엔진 이슈들이 나오는 차들은 당연하게 따라서 civil penalty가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되게 높습니다. 오너가 하는 행동이 제일 중요해요. 그 이유는 왜냐면은 오너는 먼저 변호사를 만나기 전에서부터 기록들을 챙겨놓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게 바로 주인입니다. 이 주인은 먼저 차에 문제가 나올 때서부터 곧바로 기록을 만드셔야 돼요. 그 기록은 바로 서비스 센터, dealership에 포함된 서비스 센터 속에 들어가셔서 수리 기록을 만드셔야 됩니다. 수리 기록을 만드실 때 되게 중요하게 첫 번 이슈, 두 번째 이슈, 세 번째 이슈를 차근차근히 다 얘기를 해줘야 돼요. 그게 무슨 말이냐. 그냥 들어가셔서 내 차 문제 있는데 한번 검토해 주세요 하지 마시고 여기 온 이유는 먼저 내 차는 시동을 킨 다음에 10분 안으로 차가 삐삐거리고 그 다음에는 차를 굴러가기는 가지만 거기서 느낌이 희한합니다. 왜 희한해요? 희한한 느낌은 뭐냐면은 차가 맨 처음에 편안하게 안 나가고 진행하는 게 is very slow. 엔진에 이슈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파워가 없습니다. 그리고 example을 주세요. For example, freeway 들어갈 때 빨리 파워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니면은 70마일에서 갑자기 power loss, 파워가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뚜렷하게 말씀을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따라서 비디오가 있다, 사진이 있다. 그러면은 그 서비스 advisor한테 비디오와 사진을 보여줘야 됩니다. 보여준 후에 수리 기록을 받을 때 그 수리 기록에 내가 쓴 complaint에 서비스 advisor한테 complaint를 얘기를 했고 따라서 비디오와 사진도 봤습니다 한 오너가 거기 있는 거를 최고로 봅니다. 두 번째로는 수리 기록을 만들 때 complaint를 한 거에 대한 verified가 됐나 안 된다를 봐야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들어갔는데 나한테만 서비스 advisor가 한 얘기가 "아, 네. 요즘에 이 차는 많은 분들이 똑같은 문제로 와요. 그래고 요즘에 많이 보고 있어요." 얘기는 그렇게 했는데 수리 기록에는 손님이 있는 complaint가 했지만 우리 입장에서는 손님의 문제를 verified를 못했습니다. cannot duplicate customers concern이라고 써 있어요. 그러면은 서비스 advisor가 한 얘기와 지금 여기 수리 기록에 써 있는 거와는 틀려요. 그러니까 이 기록을 보실 때 사인을 하기 전에, 가지고 가기 전에 서비스 advisor한테 얘기를 하세요. "서비스 advisor님, 내가 이 문제로 벌써 두 번, 세 번 들어갔는데 여기는 cannot duplicate이라고 했지만 서비스 advisor님 말대로도 똑같은 문제로 많은 분들이 오셨다고 했는데 can you please write here? 내가 경험한 느낌도 서비스 advisor가 무슨 문제인지 알지만 지금은 이 문제를 고칠 수가 없다라는 더 정확한 말로 바꿔줄 수 없습니까? 하는 얘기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런 얘기를 꼭 할 때는 서비스 advisor 이름과 서비스 advisor number가 있어요. 그걸 다 같이 받는 거가 최고입니다. 모든 civil case penalty, 그러니까 civil penalty를 받는 케이스다. 차값보다 차값 플러스 하나 더 아니면 두 개 더 받을 수 있는 케이스는 안 돼도 1년, 1년 반은 걸립니다.